요즘 허벅지가 좀 아프지 않습니까? 예, 걸을 때에 힘을 주고 하루 걸었다고 아, 허벅지하고 발목이 좀 아픈 것 같습니다. 새벽에 나오실 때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제주공항도 또다시 마비가 되어갖고 이 년 전에 있었던 일들이 아마 되풀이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준비를 좀 했는지 뉴스를 보니까 모포도 좀 나눠주고 생수도 좀 나눠주고 아마 그런다고 합니다. 요즘 도시 사람들이 귀농을 한다, 귀촌을 한다, 이게 뭐 유행처럼 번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농사일을 하면서 다른 삶의 질을 높이겠다고 부푼 꿈을 가지고 내려와서 제법 사람들이 이런 농사 저런 농사를 막 하고 있습니다. 어떤 철부지 도시 사람은 그렇게 얘기해요. 아니, 농사가 뭐 그렇게 뭐 어렵나 하면서 하는 말씀이 씨 뿌리고 봄에 씨 뿌리고 거름 주고 잡초 뽑고 그 가을이 되면은 추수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이건 아주 그냥 오 학년밖에 안 되는 어린아이의 소리를 하는 거예요. 사실 그렇지 않죠. 우리 서귀포에서 거의 평생을 귤농사 지은 분이 이런 말씀하는 걸 제가 많이 들었어요. 목사님, 농사 중에서요, 귤농사가 제일 쉬워요. 귤농사가 제일 쉬워요. 그런데 여러분, 귤농사 짓다가 돌아가신 분도 꽤 있습니다. 이거 결코 쉬운 게 아니에요. 따지고 보면 목숨 걸고 해야 될 농사입니다. 쉽지 않다는 거죠. 그런 분의 말씀을 듣고 진짜 섣불리 귤농사 지으면은 정말 후회하는 거예요. 힘든 겁니다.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비록 씨 뿌리는 일이 간단해 보일지라도 이 씨 뿌리기까지 작업을 위해서 농부들이 대단히 노력하고 힘을 기울입니다. 수백만 원짜리 농기구를 사갖고요, 땅을 막 일구는 겁니다. 굳은 땅, 묵은 땅, 가시 땅, 자갈밭 땅, 그걸 다 일궈야 돼요. 씨 뿌리기에 적합한 땅을 만드는데 농부가 합니다. 씨앗을 뿌리기 전에 이런 모든 작업을 해야지만이 씨를 제대로 뿌릴 수 있는 거죠.
또 씨를 뿌리고 난 다음에는 새싹이 돋을 때에 이 어린 새싹이 잘 자라도록 가꾸고 돌봐야 됩니다. 이거 안 하면 절대 안 돼요. 그러니까 가꾸지 않으면은 자라날 수가 없습니다. 현실적으로. 그 주변에는 잡초와 가시들이 그거보다도 확 빨리 자라거든요. 그러니까 가꿔줘야 돼요. 그런데 문제는 농부가 비를 마음대로 내리게 할 수 있느냐 이거예요. 우리 제주도처럼 이 관개시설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은 이 땅에 우리는 이 비 내리는 거에 의존할 수밖에 없어요. 농사를 지을 때. 이게 마음대로 되느냐? 그러고 나서요, 농사철이 다 끝나고 추수를 마친 뒤에는 놀고 있습니까? 아니죠. 다음에 농사를 준비하고 농사에 필요한 정보들을 배우고 익히는데 힘을 다해야 돼요. 그러니까 쉬는 계절이 없습니다. 쉬는 시절이 없어요. 그렇게 될 때에 아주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던지 없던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말하지만은 이거 욥의 인내가 정말 필요한 게 농사입니다. 욥의 인내가 필요해요. 욥의 인내로 농사하지 않으면은 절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꿈을 꿀 수가 없는 겁니다. 심지어 수고한 대가를 못 먹을 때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시편의 언 기자는 울며 씨를 뿌린다는 거예요. 울며 씨를 뿌린다는 거예요. 왜? 이때는 아무리 씨를 뿌려도 열리지 않으니까. 그래도 혹이나 하면서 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물이 날 수밖에 없는 거죠. 이러한 이야기를 성경에서는 참 많이 합니다. 농사 짓는 이야기. 그런 가운데 하나님이 농부라는 겁니다. 농부. 고린도전서 삼 장 구 절에 보면은 아주 그냥 대표적으로 하나님은 농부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밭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땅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 땅 주인이 하나님인데, 하나님에게 속한 밭인데, 우리는 퍼뜩 이런 생각을 해요. 아, 하나님의 밭이니까, 하나님이 농사를 지으니까 이거 틀림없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심은 분명하다. 이거 무조건 풍년이야.
우리 이런 생각하지만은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풍년이 아니고요. 여러 가지 밭이 있는데 안 되는 밭도 있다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누구의 밭인데, 하나님의 밭인데도 안 되는 게 있다는 겁니다. 굉장히 충격적인 말씀입니다. 우리 교인들이 자기의 밭이 있고 우리 교인들이 자기의 땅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밭도요, 거기에 똑같이 씨를 뿌리고 물을 주고 가꾸고 추수를 하는데, 하나님은 이 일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처럼 농기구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농부를 사용한다는 겁니다. 농부. 고린도 교회처럼 어떤 농부를 사용하냐면 하나님은 바울이라는 농부를 사용했고 아볼로라는 농부를 사용했고 게바, 베드로라는 농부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목격한 현장, 자기의 고백을 보면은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고 오직 하나님은 자라나게 하셨다. 물론 게바의 이야기는 나오지 않지만 게바는 거름을 주었고, 이렇게 표현해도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밭이에요. 하나님의 교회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자라나게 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말입니다, 어느 시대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아주 특별한 목회자들, 강사들에 의해서 말씀을 듣고 교훈을 받고 훈련받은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대단한 거예요. 누구한테 제일 먼저 훈련받았죠? 바울. 바울. 이거 대단한 겁니다. 그리고 또 누구한테 또 교훈의 말씀을 듣죠? 게바. 여러분, 게바, 베드로 무시하면 안 됩니다. 이 사람은 예수님하고 동고동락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생생하게 귀로 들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생생하게 본 사람이고, 심지어 얼마나 예수님하고 붙어 있었으면요, 잠자는 자리까지 같이 있었어요. 그 정도로 게바는 대단합니다. 아볼로, 헬라 철학은 물론이거니와 그는 세례 요한까지 압니다. 세례 요한까지. 그러니까 이 고린도 교회는 그런 사람들에게 말씀의 양육, 권면, 특강 이런 것들을 다 들은 교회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러니까 열매를 많이 맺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 못했습니다. 불행하게도 결과적으로는 유익을 얻기는커녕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는커녕 이들은 분열이 되어 교회의 땅이, 교회라는 땅이 그냥 갈라진 거예요. 그렇게 잘 양육하고 그렇게 잘 물을 주고 그렇게 거름을 주고 했는데 아주 그냥 메말른 땅처럼 분열이 되어 갈라지기 시작한 거예요. 갈라졌다는 겁니다. 어떻게 갈라졌냐면 어떤 사람은 아볼로라 하고 아볼로를 따라서 그의 사역이 바울 사역보다 귀하다라고 하면서 바울을 쫙 밀어쳐버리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나는 바울에게 배웠어, 아볼로는 필요 없어 하면서 아볼로를 발로 쳐버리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요, 심지어 이 고린도 교회는 하도 유명하다 보니까 다른 특강 강사도 많이 와요. 그러니까 우르르 거기 또 특강 강사에 쭉 쫓아다니는 사람도 있고요. 그런 사람만 있는 게 아니라 심지어 어떤 사람은 나는 바울도 필요 없어, 나는 게바도 필요 없고 나는 아볼로도 필요 없어, 오직 예수 그리스도, 나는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배울 거야. 이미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사실 만나본 적도 없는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의 제자라면서 모든 교육, 말씀, 설교, 특강 필요 없어, 나 혼자 믿을 거야, 예수님하고만. 이런 사람들이 가득했어요. 스스로 그들의 제자라고 자랑했습니다. 그런데 이 고린도 교회라는 이 밭, 여기에 열매가 맺어지지 않은 거예요. 성경에 나타난 이 고린도 교회 사건을 보면서 우리 이런 깨달음을 가져요. 좋은 말씀, 가르침, 그게 굉장히 귀하고 중요하고 가치 있을지라도 이게 어떤 데서는 영적 성장을 가지고 있지 않구나. 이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 충분히 맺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구나. 가장 훌륭한 설교, 가장 훌륭한 교훈, 가장 훌륭한 특강이지만은 오히려 이것이 교인들의 분열만 초래했다는 거예요. 이게 이유가 뭘까? 사도 바울은 그 고린도 교회를 보면서 이 이유를 찾아낸 거예요. 아, 이렇구나. 그게 뭐냐면 바울은 이 고린도 교인들의 사고방식은 팬클럽 사고방식이에요. 바울파 우르르, 아볼로파 우르르.
이 믿음의 사고방식이 아니라 팬클럽 사고방식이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런 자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바울의 팬, 아볼로의 팬, 게바의 팬, 이게 아니라 오직 자라나게 하시는 한 분 하나님만을 섬겨야 된다고 딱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팬클럽 의식을 버려라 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고린도전서 삼 장 칠 절 말씀 보면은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나게 하시는 하나님이다. 그 사도 바울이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하나님이 자라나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자라나게 하신다. 이 하나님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단지 자신의 목적 풍성한 열매 맺기 위해서 농부를 사용하는 것뿐이지, 이 밭에 있어서 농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열매 맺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농부는 어떤 열매 수확하기 위해서 경운기를 딸딸딸딸딸 하면서 밭을 막 갈아요. 거기다 경운기에다 또 물을 대서 빡빡빡빡 합니다. 포크레인 갖고요, 막 이렇게 경사진 거였으면 파내고 큰 돌들은 그거로 막 옮겨 합니다. 어떤 농기구를 사용할지 그때그때마다 달라지는 거죠. 저도 뭐 이거 뭐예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이거 예초기. 아, 이거 했다가 돌 한번 튀겨갖고 종아리를 맞았는데 아, 이게 움푹 패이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나중에 알았잖아요. 앞치마 같은 거를 왜 입는지 알았고, 장화를 왜 신는지 알았고, 이거를 나는 수영할 때만 이걸 쓰는 줄 알았는데 이분들이 그 왜 하는지 알았어요. 또 남 포크레인 하는데 올라가서 또 배워보겠다고 막 해봤습니다. 되긴 되더라고. 그때그때마다 달라요. 왜냐하면 다른 농작물을 심기 때문에, 다른 농작물의 씨앗을 뿌리기 때문에 종류의 씨앗이 많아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이와 반대로 오직 한 가지 씨만 뿌립니다. 그때그때마다 다른 씨앗 뿌리지 않아요. 이 밭에서는 양배추, 이 밭에서는 마늘, 이 밭에서는 콩, 그러지 않아요. 하나님은 어떤 밭이든 간에 말씀의 씨앗만 뿌립니다. 똑같이. 이 참 다른 면이에요. 신기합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 하시는 일에 있어서 이 똑같은 씨앗이지만은 어떤 경우는 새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 이 씨를 뿌리고요.
어떤 밭에서는요, 새 생명이 아니고 좀 더 지경을 넓히게 하기 위해서 그 씨를 뿌리기도 하고요. 또 어떤 밭에서는요, 이 새 생명들을 양육하기 위해서 그 옆에다가 또 다른 씨를 뿌리는 거예요. 그것들을 지탱하게 하기 위해서. 참 신기해요. 그런데 그때그때마다 다른 씨앗이 아니고 밭은 다르더라도 똑같은 말씀의 씨앗을 뿌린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한 하나님은 이 심겨진 것들에게 물을 주기 위해서 또 말씀을 사용합니다. 생수. 물의 근원이신 생명을 주는 영생수의 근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게 하나님의 이 밭에서 하나님이 농부들을 바울을 통해서 아볼로를 통해서, 바울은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는데 오직 자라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이 자라나게 하기 위해서 그 씨앗들에게 행했던 하나님의 농부의 모습을, 그 밭에 이루어지는 현상들을 사도 바울은 아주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성경은 이 고린도 전서에만 이 밭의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도 이미 밭의 이야기를 했어요. 네 가지 밭의 종류 아마 기억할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사야서 오십오 장 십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비와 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돌아가지 않고 땅을 적셔 소출이 나게 하고 싹이 나게 하고 파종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준다 라고 이사야서 오십오 장 십 절에는 그렇게 분명하게 이 말씀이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 라고 딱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다르게 말씀하셔요. 그러면 하나님하고 예수님하고 다른 건가요? 아니잖아요. 삼위일체 하나님은 똑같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에서는 뿌렸는데 걷어들인다, 반드시 걷어들인다 라고 말씀하는 반면에 예수님께서는 못 걷어들일 때도 있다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다른 측면을 말씀하는 것 뿐이죠. 못 걷어들일 때도 있다, 열매를 못 맺는 밭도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밭인데, 하나님의 밭이라면, 하나님의 땅이라면, 소유주가 하나님이라면 당연히 열매를 맺어야 된다라고 생각하지만은 예수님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밭도 있다라는 거예요.
어떨 때 그런가? 말씀을 듣지만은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 산만하기 때문에. 그러면 같이 연결되는 건데요. 사단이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빼앗아갑니다. 심지어 잡초의 씨를 뿌리기도 해요. 그 밭에. 하나님의 것인데도 사단이 뿌리는 거예요. 또 어떤 밭은요, 기막히지만은 싹은 나지만은 열매가 맺지 않고 곧바로 시들어 버려요. 그 이유를 보니까 예수님이 설명하시는데 건성으로 말씀을 들어서, 내게 주시는 말씀이 아니고요, 내가 받아야 먹을 것이 아니고요, 저 사람이 받아야지, 저 사람 때문이야, 저 사람에게 있어, 이런 생각으로 남의 말씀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걸 건성으로 듣는다는 거예요. 또 어떤 밭은요, 가시떨기, 처음 결과는 희망적입니다. 싸게 나갔고요, 열매를 곧 맺을 수 있는 희망을 주지만은 잎사귀가, 열매가 다 찢겨나갑니다. 왜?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들은 말씀의 효과가 이 세상의 염려와 재물과 유혹 때문에 열매를 맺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이 밭을 종류를 이렇게만 얘기하지 않고 그런 가운데서도 좋은 땅, 열매 맺는 땅이 있다는 겁니다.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 맺는, 흥미롭게도 이런 열매. 그러나 어떤 데는 삼십 배, 어떤 데는 육십 배, 어떤 데는 백 배예요. 차이가 있는 거죠. 그런데 열매를 맺는다는 겁니다. 이 결정적인 요소는 마음의, 우리 마음의 자세라는 거예요. 자세. 그러면서 여러분, 궁금한 생각이 있습니다. 의문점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을까? 이 밭에. 어떻게 하면은 좋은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을 위해서 열매를, 제대로 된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 이게 참 궁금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해답은 그렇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정답이 있습니다. 뭐냐면요, 이게 우리에게 있는 게 아니에요.
결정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이 밭은 누구의 소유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소유라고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그 밭을 경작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해답은 어떻게 하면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좋은 밭이 될 수 있을까? 이게 정답이 내게 있는 게 아니라 성경은 신비롭게도 하나님에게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또 다른 이름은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의 밭입니다. 근데 열매를 맺어야지요. 좋은 열매를 맺어야지요. 여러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삼십 대만 맺어. 아유, 목사님, 이게 어디예요? 삼십 배 맺는다는 게 어디예요? 근데 육십 배도 맺잖아요. 백 배도 맺잖아요. 기왕에 백 배 열매를 맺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장로님만 아멘. 다 같이 한번 아멘 하시죠. 백 배를 맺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게 하나님에게 달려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기도할 때 그렇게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우리의 문제가 하나님 이해 부족이라면은 하나님에게 지혜를 달라고 기도합시다. 이거 은사입니다. 내가 하나님 이해 못해서 하나님 말씀 내 밭에 이 하나님 주신 밭에 떨어뜨려 열매 맺지 못한다면 하나님 이해하게 해주세요. 두 번째요, 시험의 문제라면은 그 시험 등이 이기고 성장할 수 있게 해주세요. 세 번째로, 걱정거리가 참 많지요. 가시가 참 많이 돋쳐 있고요. 염려로 인해서 너무 그늘져 있기도 하고요. 하나님, 그렇다면 우리의 시야를 넓혀서 잎사귀를 양지 있는 곳으로 쫙 뻗어나갈 수 있도록 가꿔달라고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기도의 제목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요약하면요, 하나님 나를 만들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겁니다.